자, 오늘 준비된 첫 경기의 최종 세트 3세트 경기입니다. 자, 어떤 팀이 최종 승리, 세트 뭐 2대1이면 어떻고 뭐 2대0이면 어떻습니까? 이기는 게 중요한데 아, 정말 중요한 매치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중요한 마지막 매치에서 저는 선수 예.
<laughs>
반칙! 이거 반칙인데요.
이거 논란이 있겠는데. <laughs>
예.
그래도 뭐 체력 재생되면 네.
네, 뭐 금방 되는 거니까. 네, 편안하게 양패지까지 만들어주면서 뭐 수성 대장군 모드 그리고 nuking, 이제 poking을 통해서 이득을 볼 수 있는 이런 장면이 있고요.
바위가 지금 안 걸리고 넘어와 있습니다.
그렇죠.
점멸 없는 제이스예요.
자, 하지만 좀 살기 어떻게 좀 감지가 될까요? 위치 예측, 냄새가 살짝, 어우 예, 워낙 옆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들어가서
냄새가 나는데. 냄새가 바위 보였어요. 그리고 아지르 6레벨 찍었어요.
봤어요.
한번 물어주면 오히려 앞으로, 오히려
그런데
3레일 찍었거든요.
앞으로 들어가 전멸,
앞으로 뛰고 앞으로 뛰고.
그래도
네, 이러면 아지르도 죽긴 죽을 것 같고요.
예, 잡을만 하죠. 그렇죠.
네.
예.
스펀지가 좋은 역갱했고요.
맞습니다.
네, 굉장히 좀 빠르게 들어오면서 서로 mid 1death씩 가져가게 됐습니다.
스폰지가 근처에서.
이렇게
그러니까 덕담이 유난히 잘 맞춰서 그렇지 안 들어가기 시작하면 완전 꼬이거든요. 그래서 뭐 하이퍼 캐리 일단 한번 덮쳐봤고
오, 자, 그래, 자, 성공을 했고 정지명령
이게 포커싱이
거리 못 벌렸어요.
전멸이 있습니다.
거리 못 벌렸어요.
안 됐어요.
예, 못 벌렸어요.
포커싱이 안 됐는데 그러니까 렐이라도.
예, 잡혔죠.
이러면은 렐은 죽을 것 같고요.
예.
예, 압박을 주는데요.
자, 루어 선수에게.
좋습니다.
예, 이거 top 쪽에서 전령 준 거 좀 아쉽지 않게 bottom 쪽에서는 좀 뜯어오는 게 있습니다.
그렇죠. 너네 용 가져. 우리 미드 타워 깨고 라인 밀고 시야장악 할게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네.
맞습니다. 여기 여차하면 또 대전에 와서 들어갑니다. 잘 물었죠.
DRX가 좀 좋아 보이죠 이거는?
지옥화염 폭탄
자, 지역 활폭탄 들어가면서 자, 측면에서 와,
이후에 일단 먼저 녹였고
와, 이거
박대진력 좋아요.
아지르의 토스 루어가 딜을 하는 각이 끝까지 나오는 게 쉽지 않을 것
네. 자, 바위
바위에서
같은데요.
들어가면서 오히려 위기가 됩니다.
세탭.
아니, 센터 계속 킬을 관여하면서 또 득점하면서 뒤로 빠졌습니다.
네,
자, 그래서 발이 풀려 있는지 속도 내면서 자, 주도권 쥐기 위해서 이렇게 계속해서 poking 넣어주고 묘목 던지고 시야 잡고
벌써 좀 짜증나죠?
그렇죠.
이거 게임 모드 스트레스를 받죠.
아니 그러니까 DRX는요 지금 전령 치고 있지만 상대가 매섭게 치고 나오면 한 발 물러날 거예요.
지금 직스, 제이스 포지셔닝이 절대 안 물리겠다는 포지션이거든요.
네. 자, 너희 안 나와? 안 나오면 끝까지 쳐버린다.
그래서 먼저 들어가 닷줄견이 들어가고요.
그래서 네.
뒤틀린 전진 지역 화염 들어가면서
마오카이는 먼저 잡아내긴 했어요.
일단 잡았어요?
서로 한 명씩 교환됐습니다.
그리고
자, 그리고
네, 노틸 죽었고.
구원이 파고 들었거든요.
네.
네, 자, 제이스 물렸고 오, 잘
파고 들었어요.
오, 그래도 한화생명 하나
잡았는데요.
먹었어요.
잘 싸웠는데요.
우와! 자, 로머와 함께 한타 완벽하게 해냈습니다.
한화생명!
한화생명!
야, 역시 한타에서의 체급.
야, 이걸 해냈어요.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특히나 한화생명의 조합은 그런 싸움을 좋아하는 조합이고요.
그렇죠. 밀고 들어가면 파괴력이 엄청난 조합이 좀 맞거든요. 바이 노틸 일단 있고 아지르도 토스의 변수가 있고.
네, 먼저 금고보시기.
스펀지 여기 있다.
자, 물어주면서 뒤로 전면 빠져
스펀지부터. 근데 스펀지가
토스.
대전에 카운터.
어그로 핑퐁이 됐어요. 스펀지가.
네.
자, 한타 언덕 끼고 언덕에서 때립니다.
그리고 지금 네.
아, 이게 아니 이거 DRX가 대승각인데요?
그렇죠.
예, 언덕에서 그냥 무한풀이들인데요.
아니 이게
언덕에서 대포를 쏘고 있어요.
예.
로머가 결과적으로 약간
오, 좀 화를 낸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예.
끌려 들어왔어요.
DRX!
DRX!
아니
지형을 활용하는 이 한타.
와.
이 전투 대승의 의미가 훨씬 커요. 아까 전력에서 한화생명이 이긴 것보다 한 2배는 큽니다.
오. 그렇죠.
맞습니다. 여기서 가장 튀는 선수가 되어버렸잖아요. 4, 2, 4가 됐으니까요.
그리고 투코인 이미 예, 뭐 직스도 지금 화력이 엄청 잘 나오는 템.
그렇죠.
그리고 아지르.
여기서 퇴로 막아주면서 자, 구원.
자, 히프프.
자, 측면에서 좀 물어주긴 합니다.
그래서 먼저
근데 제이스가 먼저
잘 터뜨렸죠?
노렸는데요? 먼저 노렸는데요?
터졌는데요, 제이스?
네, 시원하게 먼저 소문 노리고 있었고 스펀지 일로와.
아니 먼저 노렸는데요?
자, 경고보시기.
스펀지까지.
하지만 여기 덤블 주먹 들어가면서 잡을 만한 상황, 잡을 만한 상황.
이거 잡아내면 바로까지 이어집니다.
루어도 왔어요.
그렇죠.
자, 이러면 이거 플레타까지 가는데요?
그리고 렐도. 아니, 이거 구원이 한화생명.
한화생명!
여기서 이렇게 완전히 초대박을 만들어냅니다.
아니, 구원이 상대 플레이 예측하고 부시에 숨어있던 게 진짜 엄청나게 좋은 플레이였죠.
정보에 없었어요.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방심을 했고 설마 지금 숨어있겠어라고 판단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레드도 약간 너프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laughs> 레드가 너무 <laughs> 네.
그럼 뭐 체력 재생이나 슬로우가 좀 너프가 있었는데 그래도 없는 거에 비해서는 훨씬 좋죠.
레드 버프. 아이 무조건 있어야죠.
그럼요.
원딜들 입장에서 예.
지금 내 상황보다 예, 미사하기 좋다라면 무조건 그건 있어야죠.
그리고 원딜들은 정글 이렇게 패치가 바뀐 게 정글과 같이 후반에 버프를 공유할 수 있는 게 진짜 너무 기분이 좋을 거예요. 특히나 솔랭 유저분들은 싸울 일이 없거든요.
네. 자,
네.
그래서 먼저 poking.
DRX는 계속 poking poking poking.
자, 그리고 이게 슈팅
그래도
네.
게임이에요. 이거 피하기 게임입니다.
그러다가 이쪽 지역 시야를 일단 어느 정도 걷어냈거든요.
네, 자, 그래서 바로 쪽 한번 쳐봅니다.
그러니까 쳐보죠. 쳐보죠. 쳐보죠.
데미지는 좀 나올 만한
정면
대전의 마수
조합이고, 네, 한타 한번 어떻게
한타 하자는 거죠. 일단 노틸러스가
맞으면서 살짝 끌어들였고요.
됩니까?
흡수했고.
야, 저 지역화염 폭탄
오, 예.
근데
들어갔었습니다. 뽑기 날려버리고, 그리고 정지명령 제이스 물어줍니다.
일단 뽀삐 하나 날렸고 플레타부터 먼저 잡자.
네, 녹였고요.
그리고 구원 들어갔는데 구원 들어가서 초시계 썼거든요.
제이스 뒤로 잘 빠졌는데요? 이러면
근데 이게
이러면
구원은요?
세트거와
구원은요?
아니 이거 약간 애매한 것 같은데 약간
덕담의 딜구도가
아, 갑니다.
잠깐만요.
나오죠.
이거 설마 이거 DRX?
잠깐만요. 그림이 예.
바로 먹었어요, DRX가.
아니 바로를 스포츠가 먹었어요.
그리고 poking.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자, 이제 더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러면
그리고 세트 poking.
제이스 날아옵니다.
도망가야 되는데 poking.
우와!
아, 근데 이거 도망가도 이미 뺏긴 게 너무 많은데요,
피했고, 예, 바로
네.
한화생명.
근데 도망이라도 가야지 죽을 순 없잖아요.
줬잖아요. 테로 막혔습니다.
아, 모르겠다. 일단 그래도
이러면 자해는요?
그래도 잠깐만요. 루어가 잘 빨아들이긴 했는데
그렇죠. 그리고 로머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로머와 루어가 스폰지 잡을 수 있나요?
예, 여기서
스폰지 잡았고 그리고 덕담이
잡아냈고 덕담의 스킬 샷, 덕담의 스킬 샷, 덕담,
그리고 여기서 혼자서 어떻게 어디까지 할 수 있는데요?
덕담
덕담의 스킬 샷.
어디까지 스킬?
와!
와! 한화생명!
한화생명! 그리고 로머.
로버가 여기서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 버립니다.
와 진짜. 그리고 제이스 있던 저 위치까지만 점을 찍으면 바로 try 하면서 상대 끌어낼 겁니다.
네.
그렇죠. 그러면 poking 조합이 poking을 할 수가 없는 구도가 나올 거고요.
끌어낼 겁니다. 네, 끌어냈을 때
자, 그래서 몸이 이렇게 바로 나오자마자 끌어내고 있습니다.
네, 칩니다.
일로와, 나와,
일로 와, 나와, 나와.
칩니다.
나와.
문 그만 잠궈.
아지르가 바로 치는 건 아니고 아지르가 이제
네.
근데 딜이 좀 빨라요, 빨라요,
쳐요. 이제 쳐요.
자, 이러면 강시 겹고 대전의 맞서 정말 빠르죠?
빨라요.
버스트, 아니 버스트, 아니
버스트.
벌써 됐죠? 벌써 됐습니다.
먹었는데요? 먹었는데요?
이러면 한타는 어떻게 됩니까?
이미 먹었어요! 이러면 프로그 뒷전멸.
자, 들어가면서
아, 그리고 렐도 이니시가 잘 안 들어갔어요.
아니 글쎄요, 이거 들어가는 게 아!
네, 자, 초시계 자, 끌어들이면서 어떻게?
이런 거 좀 한화생명이 너무 좋아
그림이
오, poking
보이는데요.
일단 통대는 들어갔는데
맞습니다. 자, 찍어줘서 구원 도어서 다
근데 정면 한타에서
지속질
빠졌고,
지속길 봐야 돼요.
로머 루어 로머 루어 로머 루어 둘 다, 그러니까 둘 다 살아있으면 안 되잖아요.
예, 이러면 로버, 와, 한화생명 이거 결국은 잡히기 잡히는 수호천사가 빠졌고 극한의 이득 보고 뒤로 한번 빠지고 있습니다.
한화생명
한화생명
강합니다. 뭐 당연히 뭐 벤시까지 나오면서 로머 선수 또한 풀템 뭐 진작에 좀 갖춰진 상황이 되어버렸고,
덕담 수성장군 수성해줘.
예, 해야 됩니다.
수성도 해주고 궁극기도 광역으로 넣어서 상대 체력도 다 깎아주고, 예, 그러니까
킬도 해주고, 예,
다 해줘.
poking nuking 다 해줘.
다 해줘.
그게 안 되면 못 이기니까요.
다 해줘.
아 근데 몸으로 밀고 들어와요.
그래도 밀어요.
예, 한화생명.
데미지가.
그리고 싸움 열었어요?
예, 자 여기서 오히려 이게 기회가 될 수도 있나요?
싸움이 예, 뽀삐가 궁이 지금 쿨이 돌거든요.
자 뒤로, 자 빌만한 상황 뒤로
쿨이 돌아요?
아 근데 루어가 밀고
빠졌습니다.
자야지,
네, 이러면
들어와요.
자야지, 자야지.
정지명령
루어가 밀고 들어와요.
그리고 덕담을 덕담!
잘 돌았죠. 여기서
루어가 밀고 들어와요.
덕담! 덕담.
잡아내기 직전 체력이 와!
와!
하나
한화생명
한화생명!
트래프길 이어가면서 이번에 경기를 끝내기 위해서 들어갑니다. 저기 살수가 어우, 네, 그렇죠.
결국 2위는 우리 거야.
왜 우리가 더 오랫동안 2위에 있었는지.
우리가 독보적인 2위다!
그렇죠.
그렇죠?
최강의 2위는 바로 우리다라는 것을 보여주면서 2대1로 경기 잡아냅니다.
제제!
GG! 최강의 2등.
와.
아, 확실하게 2위자 이렇게 되면 수성 완료했습니다.
야, 한화생명 3세트에서는 뚝심이 뭔지 다시 한번 보여준 느낌인 것 같아요.
오우. 지금 저렇게 뽕 나올 만한 경기력이었죠,
네.
그렇죠.
한화생명.
그렇죠.
아니 선수들 포효가 저희의 헤드셋이고요.
아, 그러니까요.
살짝 들렸어요. 그
네.
아,
에너지가 전달이 이곳까지 될 정도였었습니다. 아, 세네요.
반면 DRX는 뭐 전략적인 조합을 꾸렸고 인게임 플레이도 뭐 나쁘지 않았었는데 결국 이제 상대 조합과 비교를 해봤을 때 후반 캐리력 싸움으로 가면 힘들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근데 그런 시나리오가 결국 나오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한화생명과 DRX 전투를 몇 번쯤은 이기는 장면도 나오긴 했거든요.
네.
근데 중요했던 건 한화생명이 마지막에 더 큰 이득을 봤어요.
아,
맞아요.
마지막에.
맞아요.
그리고 저는 DRX의 조합이 계속 대치 조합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한화생명이 뚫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교전 과정에서의 구원의 바위가 계속해서 고민 없이 들어갔던 게
어우, 예.
네.
한화생명 입장에서 굉장히 싸움을 편하게 만들어 줬었죠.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함께 잘했었던 이런 모습이었었고, 안 될 것 같을 때마다 잘 뚫어주는 모습의 뭐 바일이라던가 노틸러스 이런 것도 좋았고, 뭐 잘 피해줘서 안정적인 자이야, 뭐 아지르의 여러 가지 데미지, 참 전체적으로 밸런스 좋았습니다.
네.
진짜 팀게임의 정석적인 그림이라고 봐야 될까요? 리그오브레전드 딜러 2명 이렇게 뒤에 세워놓고 앞에서 탱커 3명이 이렇게 가드 세워주고 그러면 딜러진이 캐리하고 딱 이런 정석적인 그림을 한화생명이 만들어냈습니다.
예.
맞습니다. 딜량만 보면 뭐 DRX가 이긴 거 아니야?
이겼나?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poking 조합이기 때문에
예.
그렇죠.
딜량이 좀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팩트고요. 그리고 한화생명은 진짜 저 딜이 대부분 다 명치 데미지였죠?
네. 이런 큰 데미지가 들어갈 때는 킬로 연관되는 경우가 굉장히 좀 많았었기 때문에 이런 차이에서 poking 정도에서 데미지만 넣었고 위협만 가했을 뿐 결국 이렇게 한화생명의 확실한 체급을 좀 보여주면서 아, 2등 자리 거의 뭐 굳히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한타 때 또 예. 네. DRX가 한타를 좀 더 확실하게 했었어야 됐는데 뭔가 뭐 레넥톤과 뽀삐가 서로 빠져 있다든지 뭐 이런 그림들도 큰 변수로 작용했고 DRX가 이긴 한타에서는 대박을 치긴 했지만 다음 <laughs> 한타에서 또 지는 바람에 예, 흐름이 좀 묘해지지 않았나.
그렇죠.
그리고 결국 뭐 예, 이런 조합으로 뭐 경기 후반까지 끌고 가면 아지르 잘하면 진짜 바로 금방 잡거든요.
그리고 value 최강인 조합이죠.
네.
경기 후반으로 갔을 때.
네. 자, 그래서 덕분에 또 승리까지 가져갔었습니다.
네.
자, 이번 3경기 POG 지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로가 잘해서 표가 왠지 갈렸을 수도 있었을 텐데, 로머, 아지르.
어,
표가 갈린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저는 자야에게 투표했습니다.
아,
네.
저는 구원 바이에게 투표했는데
예.
오.
확실히 그만큼 다 예.
많이 갈렸네요.
네.
<laughs> 그러게요.
<laughs> 네.
좀 많이 갈렸네요.
네.
<laughs> 또 마지막에 그 top에서의 그 상황 있잖아요. 거기서 막 창 찔러가지고
네.
아,
예, 하드 캐리에서도 이런 장면도 있었고 킬 관여라든가 데미지 퍼센트도 그렇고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이렇게 되면 와, POG 로머 선수도 600점,
그렇죠.
600포인트.
와, 600포인트 바로 따라가 버리면서 올라갑니다.
공동 1위. 그렇죠. 그리고 로머 선수는 아까 세탭 선수에게 솔로 킬을 1렙 솔로 킬을 내주면서 막 자존심에 스크래치도 좀 갔을 건데 이 정도면 아무 상처가 다 아물고도 남죠.
그렇죠.
잘 극복했죠.
오히려 맞아요.
그렇죠.
네.
1경기는 좀 충격적이었을 거예요. 본인이 당하면서도 경기 내에서 내가 어떤 걸 할 수 있지라는 상황까지 가고 말았었는데, 자, 2경기에서의 캐리 그리고 3경기에서의 하드 캐리로 이어지는 상황이 만들어지면서 로머 선수 본인의 실력과 존재감에 대해서 확실하게 각인시켜주는 그런 경기였었습니다. 자, 인터뷰 준비가 됐군요. 마이크 인터뷰 쪽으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